안녕, 캣츠 워너비. 나야, 이 구역의 미친 고양이 가십캣. 로큰롤의 왕 엘비스 프레슬리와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 세기의 아이콘이었던 이 두 사람의 삶에 모두 얽혀있던 한 여자가 있어. 바로 리사마리 프레슬리지. 최근 리사마리의 엄마 프리실라 프레슬리가 수십 년간 굳게 닫아뒀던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어. 바로 지난해 구월 이십삼일 회고록을 출간한 거야. 그 안에는 엘비스와의 첫 만남부터 딸 리사마리와 마이클 잭슨의 충격적인 결혼 생활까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이야기들로 가득했지. 오늘은 그 비밀스러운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 프리실라가 회고록에서 처음 꺼내놓은 이야기는 바로 딸 리사마리에 대한 거야. 프리실라와 엘비스 프레슬리의 첫 만남은 천구백오십구 년 서독의 한 파티장이었어. 당시 프리실라의 나이는 고작 열네 살, 엘비스는 군 복무 중인 스물네 살의 슈퍼스타였지. 열 살이라는 나이 차이 때문에 당연히 프리실라의 부모님은 두 사람의 만남을 반대했지만 결국 엘비스의 끈질긴 구애와 약속을 믿고 교제를 허락하고 말았지. 엘비스가 미국으로 돌아간 뒤에도 두 사람은 전화로 사랑을 키웠고 천구백육십삼 년 열네 살이 되기 직전의 프리실라는 결혼하겠다는 엘비스의 약속 하나만 믿고 머나먼 미국 멤피스로 향하게 돼. 그 후 프리실라는 온갖 바람 루머를 견뎌내며 오랜 기다림 끝에 천구백육십칠 년 마침내 엘비스의 아내가 됐어. 결혼식은 제가 마침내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걸 의미했어요. 정말 신났었죠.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어. 결혼식 첫날 밤 덜컥 임신을 해버린 거야. 엘비스도 저도 아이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두 사람은 침묵 속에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삼켜야만 했지. 얼마나 막막했으면 어느 날 엘비스가 프리실라에게 조심스럽게 낙태를 원하냐고 물었대. 프리실라는 그 말이 오히려 정신을 번쩍 들게 하는 경종처럼 들렸다고 해. 안 돼요. 우린 그럴 수 없어요. 이 아기는 우리 아기예요. 두 사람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이혼했지만 천구백칠십칠 년 엘비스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가까운 친구로 지냈어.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태어난 리사마리는 로큰롤의 왕, 엘비스의 유일한 딸이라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타이틀을 갖게 됐지. 프리실라는 바로 이 상징성을 마이클 잭슨이 교묘하게 노렸다고 믿고 있어. 저는 결혼 소식을 듣고 경악했어요. 마이클 잭슨은 리사마리가 아니라 프레슬리 왕조와 결혼한 거예요. 팝의 황제가 로큰롤의 왕과 동맹을 맺은 거죠. 저는 마이클 잭슨이 리사마리를 사랑했다고 절대 믿지 않아요. 당시 마이클 잭슨은 사생활 문제로 이미지가 바닥을 치고 있었어. 프리실라는 마이클 잭슨이 이 위기를 탈출할 수단으로 자신의 딸을 이용했다고 주장해. 추문을 덮어줄 깨끗하고 상징적인 이미지가 필요했는데 엘비스 프레슬리의 딸과의 순수한 로맨스만큼 완벽한 홍보 수단은 없었다는 거야. 프리실라의 주장에 따르면 마이클의 접근은 아주 치밀했어. 자신의 혐의로 세상이 떠들썩한 바로 그 타이밍에 리사마리에게 접근해 동정심을 무기로 그녀의 마음을 얻어냈다는 거지. 사생활 문제가 터졌을 때 마이클이 리사마리에게 연락하기 시작했어요. 리사마리는 그를 안타깝게 여겼고 당연히 무죄를 믿었죠. 가까운 사람이 그런 혐의를 받는 걸 누가 믿고 싶겠어요. Meow minutes. 마이클 잭슨의 혐의에 대해 짚고 넘어가자면 마이클 잭슨은 천구백구십삼 년 처음으로 아동 성추행 혐의를 받았고 이천삼 년에도 같은 혐의로 체포됐지만 이 년 뒤 무죄 판결을 받았어. 이천구 년 오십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자신의 모든 혐의를 강력하게 부인했지. 마이클 잭슨은 교활한 남자였어요. 리사 마리가 깨닫기 훨씬 전부터 그녀를 노리고 있었죠. 그가 보여준 아이 같은 순수함은 대중에게 보여주기 위한 가면의 일부였을 뿐이에요. 프리실라의 폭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어. 당시 사위였던 마이클 잭슨과 직접 겪었던 황당한 일화들을 꺼내놓았지.
프리실라는 마이클 잭슨과의 관계를 기괴했다 딱 한마디로 표현했는데 한 번은 리사 마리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한 적이 있었대. 그런데 마이클 잭슨이 자기를 포함한 모든 어른은 피하고 아이들하고만 어울리는 이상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야. 저는 유쾌하게 대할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그는 저와 엮이고 싶어하지 않았어요. 그는 가능한 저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었죠. 사실 모든 어른들에게서요. 엘비스 프레슬리 헌정 콘서트에서는 더 황당한 일도 있었어. 마이클 잭슨은 예고도 없이 이 콘서트에 나타났는데 프리실라는 이것 역시 철저한 홍보쇼라고 생각했대. 행사 전 호텔에서 딸 리사 마리를 만났지만 사위인 마이클 잭슨은 코빼기도 비치지 않았다고 해. 제가 도착하고 몇 분 뒤 복도 끝에서 문이 열리더니 마이클 잭슨이 툭 튀어나왔어요. 프리실라에 따르면 마이클 잭슨은 테이블 위 모자만 집어들고 어색하게 미소만 짓더니 방으로 사라져버렸대. 장모인 프리실라에게는 단 한마디도 걸지 않았지. 결국 그는 다음날 아침 일찍 떠났다고 해. 프리실라에게 이 결혼은 모든 게 의심투성이었어. 결혼을 뜯어말렸지만 실패했고 리사 마리에게 마이클 잭슨과의 사이에서 아이는 절대 갖지 말라고 애원하기까지 했지. 심지어 두 사람의 잠자리조차 믿을 수 없었다고 해. 두 사람이 정말 육체적인 관계를 맺었는지 물어봤어요. 많은 사람들처럼 저도 확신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리사 마리는 그렇다고 대답했다고 해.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마이클 잭슨과 엘비스 프레슬리의 딸의 결혼은 결국 이 년 만인 천구백구십육 년 막을 내리게 됐어. 이 소식을 들은 프리실라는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기뻤대. 엘비스가 안도의 한숨을 쉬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게 정말 프리실라의 주장처럼 거대한 사기극이었을까? 이 결혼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또 다른 한 사람, 바로 리사 마리의 딸 라일리 키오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꺼내놓았어. 제가 아는 한 가지는 두 사람이 사랑에 빠졌다는 것이고 서로에 대한 사랑이 진짜였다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바로 옆에 있었고 모든 걸 기억하거든요. 적어도 라일리 눈에 비친 두 사람은 그저 서로를 사랑하는 평범한 연인이었다는 거야. 리사 마리는 안타깝게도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녀의 딸 라일리 키오가 엄마의 목소리를 되살려냈어. 이천이십사 년 시월 리사 마리가 생전에 녹음해둔 수많은 오디오 테이프를 바탕으로 엄마의 회고록을 완성한 거야. 라일리는 회고록을 낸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했어. 저희 엄마는 엘비스 프레슬리의 딸이었기 때문에 평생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논쟁의 대상이 되고 분석당했어요. 제가 이 책을 마무리하면서 해내고 싶었던 건 진짜 엄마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였어요. 이 책에는 우리가 몰랐던 이야기들이 담겨 있었지. 회고록에 따르면 당시 리사 마리는 첫 남편과 결혼한 상태였어. 하지만 라스베이거스로 떠난 여행에서 마이클 잭슨이 폭풍 같은 고백을 하면서 모든 게 바뀌어버렸지. 눈치챘는지 모르겠지만 난 완전히 너에게 빠졌어. 결혼해서 내 아이들을 낳아줘. 저는 아무 말도 못하다가 정말 과찬이라 할 말이 없네라고 답했어요. 그때쯤엔 저도 그와 사랑에 빠졌다고 느꼈죠. 결국 리사 마리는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육일 첫 남편과 이혼했고 불과 이십 일 뒤인 오월 이십육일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마이클 잭슨과 비밀리에 결혼식을 올렸어. 몇 주 후 두 사람은 결혼설을 공식 인정했고 리사 마리는 당당하게 말했지. 제 이름은 리사 마리 프레슬리 잭슨 부인입니다. 저는 마이클 잭슨과 깊은 사랑에 빠졌고 그의 아내가 되는데 제 삶을 바칩니다. 저는 그를 이해하고 지지해요. 우리 둘 다 가정을 꾸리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비밀 결혼 사 개월 뒤 두 사람은 엠티비 비디오 뮤직 어워드 무대에서 모두가 보는 앞에서 뜨거운 키스를 나누며 공식 데뷔했고 마이클 잭슨은 의미심장한 한마디를 던졌지. 이게 오래갈 거라고 아무도 생각 안 했겠죠. 리사 마리는 마이클 잭슨의 평범함에 사랑에 빠졌다고 해. 그에게는 정말 특별한 무언가가 있었어요. 그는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관심이 많았고 그들의 기운을 북돋아 줄 수 있는 훌륭한 대화 상대였어요. 리사 마리가 쓴 내용은 더 충격적인데 연애 초반에 마이클 잭슨이 자신은 경험이 없다고 고백했다는 거야. 그는 자신이 경험이 없다고 말했어요. 테이텀 오닐과 키스는 해봤고 브룩 쉴즈와도 썸을 탔지만 그 이상은 없었다고 했죠. 마돈나가 유혹한 적도 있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고요.
저는 그를 놀라게 하고 싶지 않아서 섣불리 행동하기 겁났어요. 그가 먼저 키스하기로 마음먹었을 때 그는 그냥 해버렸죠. 모든 걸 그가 주도했어요. 육체적인 관계가 시작됐을 때 전 충격받았어요. 결혼 전까지는 아무것도 안 할 줄 알았는데 그는 난 못 기다려 라고 말했어요. 참고로 결혼 당시 리사마리는 이십육 세, 마이클 잭슨은 삼십오 세였어. 한편 리사마리의 딸 라일리는 마이클 잭슨 덕분에 자신의 세상이 더 커졌다고 회상하기도 했어. 우리 삶이 더 정신없어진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에겐 있지만 엄마에겐 없는 걸 깨달았죠. 예를 들면 전용기 같은 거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좀 더 커진 거죠. 라일리는 엄마의 새 결혼에 쏟아지는 엄청난 관심 때문에 사생활을 보호받기 위해 가게 전체를 빌려야 할 때도 많았대. 지금은 세상을 떠난 남동생 벤자민과 런던 여행을 갔을 때 장난감 가게를 통째로 빌렸던 적도 있었다고 해. 라일리는 마이클 잭슨을 둘러싼 논란에 대해 당시에는 전혀 인지하지 못했다고 밝혔어. 오히려 엄마가 마이클 잭슨과 헤어졌을 때 자신이 얼마나 슬퍼했는지 고백했지. 하지만 리사마리 역시 이 관계의 어두운 이면을 돌아보기도 했어. 이천십 년 오프라 윈프리 쇼에 출연한 리사마리는 자신의 아버지 엘비스와 전 남편 마이클 잭슨을 비교하며 이렇게 말했지. 두 사람 모두 원하는 것은 뭐든 누릴 수 있었죠. 만약 그들의 방식을 따르지 않으면 버려질 수 있었어요. 마이클 잭슨은 리사마리와 이혼한 이후 데비로우와 결혼해 세 자녀를 두었고 이천구 년 오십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어. 리사마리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세상을 떠났는데 사망 소식이 전해진 후 세 번째 남편이었던 니콜라스 케이지는 리사마리는 제가 만난 사람 중 가장 멋진 웃음소리를 가졌어요 라며 슬퍼했고 마이클 잭슨 재단 또한 공식 성명을 통해 애도를 표현했어. 마이클은 두 사람이 나눴던 특별한 유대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함께하는 동안 리사마리의 아낌없는 사랑과 보살핌에 큰 위안을 받았습니다. 마이클 잭슨의 누나인 라토야 잭슨 역시 리사마리에 대해 이렇게 썼지. 당신은 영원히 우리의 마음속에 있을 거예요. 당신이 내 동생에게 나눠준 사랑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당신의 사랑에 대해 솔직하고 용감하고 명확하게 표현해줘서 고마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세기의 사기극일까? 아니면 세기의 로맨스였을까? 프리실라의 경고와 리사마리의 고백, 워너비들은 어떻게 생각해? 엑소엑소 가십캣.